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마이린 엄마 마이맘입니다.
오늘은 엄마와 함께 조금 재미난 챌린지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바로 편의점 가격 맞추기입니다.
음.
편의점에서 뭐 먹을 것도 팔고 생활용품도 팔잖아요.
음.
근데 그것들을 딱 보고 가격을 맞추는 거예요. 아빠가 이렇게 열다섯 가지 편의점 물품을 사왔어요. 짜잔.
오, 뭐 이렇게 많어.
이야, 내가 자주 먹는 게 많이 있어. 새우깡, 홈런볼, 커피우유는 아빠 심부름 때문에 다 샀고, 빼빼로 뭐 이런 거.
음. 갑자기 뭐 자기 거 챙겨가는 것 같네.
아, 이따 먹어야겠다, 맞추고.
첫 번째는 참깨라면입니다.
큰 컵이에요, 큰 컵.
정답! 천오백 원.
땡, 땡. 다운입니다. 다운.
정답! 천이백오십 원. 천이백오십 원.
아, 오십 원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나 오십 원 어디서 본 것
땡.
아, 정답!
같아가지고 지금 말한 건데.
천백 원.
Up.
정답! 천삼백 원! 정답! 천삼백 원!
다운.
정답! 천이백 원!
여기서 못, 여기서 못 맞추면
정답! 천이백 원!
정답.
바보.
나이스! 천이백 원이었어, 엄마.
아, 내렸어야 되는데 내가 오십 원 올렸네. 두 번째 문제는 바로 홈런볼입니다.
역시 쉬운 거죠. 니니가 맨날 사 먹어요.
네.
너 이거 최근에 몇 번 사 먹었잖아.
예, 어제도 샀는데 가격을 안 봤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정답!
네, 네, 네.
정답! 정답! 삼백 원.
땡, 땡.
아니에요?
홈런볼이 생각보다 비싸죠?
정답! 정답! 천오백 원!
정답입니다.
와!
어?
<laughs> 근데 진짜 비싸다. 홈런볼 진짜 가볍고 열면은 몇 개 안 들었는데 이게 천오백 원?
아니, 그니까 먹으면 없어져.
세 번째 문제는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어, 정답! 정답! 천이백 원.
아니, 마이린 이거 매일 사오는 거잖아요.
이거
틀렸어?
<laughs> 이 마이린 아빠 뱃살의 주범 아닙니까?
예.
천 원 안 넘어. 구백 원! 구백 원!
땡, up, 땡, up.
정답! 천 원.
땡, 다운.
아!
아, 정답, 정답!
아, 기억났다.
구백오십 원!
정답!
야, 너는 이거 마이린 아빠 심부름으로 마이린이 이렇게 본인 간식 사러 갈 때 아빠 커피 좀 사다 줘 해가지고 많이 사오거든요.
이번 거는 듀라셀 건전지입니다.
네.
에이에이에이 네 개가 들어있네요.
네 개, 예, 네 개 들어있는 거죠.
네, 트리플 에이.
네. 정답! 정답! 천육백 원.
땡, up입니다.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gasps> 어.
그렇게 비싸다고? 정답! 정답! 사천육백 원.
사천육백 원.
Up. 근데 편의점이 건전지는 비싸긴 해, 마트보다.
편의점이 더 비싼 것 같다, 확실히 건전지는. 어.
음.
그러니까 이렇게 비쌌던 건 아닌 것 같은데.
정답! 정답! 오천이백 원!
Up.
<laughs>
정답! 정답! 육천 원.
Down.
정답, 오천육백 원. 오천육백 원.
Up.
정답! 오천팔백 원.
Down.
<laughs> 정답, 오천칠백 원.
아!
네, 마이맘 정답입니다.
<laughs> 아, 주워먹기, 주워먹기, 오늘. <laughs>
이번에는 학생들도 많이 사는 건데요. 바로 스카치 테이프입니다.
정답!
맞, 맞.
정답! 어, 천백 원.
Up.
어?
<gasps> 비싸다.
업이야?
너, 너 팔백 원, 구백 원인지 알았지?
<laughs> 마트에서 더 쌌단 말이야. 정답 천오백 원.
정답.
Up. 아빠도 아까 편의점에서 사면서 깜짝 놀랐어요.
테이프 값이 많이 올랐네.
아니 아빠 오늘 얼마나 사온 거야? 이 비싼 것들을.
정답! 정답! 천육백 원!
Up.
정답 이천오백 원.
Down.
어?
정답! 이천 원.
정답 이천 원.
정답!
아! <laughs> 너무 좋아했네. 이게 뭐라고.
엄마.
스카치 테이프 생각보다 비싸죠?
그러네, 이천 원이네.
네, 다음 거는 바로 새우깡. 정답 이천 원. 정답 이천 원.
아니, 매일 사잖아요, 요즘에. 다운.
정답! 천팔백 원!
새우깡이 생각보단 싸요.
정답 천삼백 원.
어.
정답 천삼백 원.
왜 이렇게 틀리는 거야?
정답!
오!
때려 맞췄어요.
때려 맞췄다니.
아니, 엄마.
이거 참고로 진짜 이거 오늘 그 CU 편의점 가격이에요. 저희 집
네.
예.
앞에. 뭐 다른 데서는 가격이 다를 수 있어요.
이번 것도 제가 이겼습니다. 빼빼로.
뭘 이겨? 너가 좋아한다고 너가 이기냐?
이거는 내가 어제도 샀어. 정답 천칠백 원.
그렇게 비싸지 않아.
Down.
이번 것도 제가 이겼습니다.
정답! 천이백 원!
천이백 원.
아, 아, 나, 나 다시 정정, 정정.
아,
천백 원!
Up.
아.
정답 천삼백 원.
Up.
어?
정답! 천오백 원!
정답 천오백 원.
정답! 정답!
<laughs> 엄마.
아니, 마이린 맨날 사 먹는다면서.
네, 참.
리나 외워도 이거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이번 물건은 바로 물티슈입니다.
필수품이죠.
정답 천 원.
천 원.
이거는 그 나왔을 때 가격이 천 원이야. 지금 엄청 올랐다고. 천구백 원! 천구백 원!
천구백 원.
에이, 아니지.
어, 아빠 눈 커졌어. 정답인가 봐.
정답!
<laughs>
야, 어떻게 맞췄지?
아, 뭐야, 엄마!
나 편의점 갔다 왔어, 오늘. <laughs> 지금 진짜 어려운 게 나왔어.
뭐야, 스마트폰 배터리?
태어나서 처음 보는 거야. 어.
알겠다. 정답 이천이백 원.
네. 아, 아이폰을 한 번 충전해주는데 이천이백 원.
그거보다 비쌀 것 같아. 정답! 사천오백 원.
Down.
아, 너무 올렸네.
정답 삼천구백 원.
Down.
정답! 삼천 원.
Up.
아, 다행이다. 정답 삼천오백 원.
정답 삼천오백 원.
네, 정답.
오! 너.
아이폰 한 번 충전하는데 삼천오백 원이 듭니다.
네, 다음 거는 바로 스팸! 스팸입니다. 정답
응.
네.
이천오백 원.
어, 정답인가?
이천오백 원?
네.
정답인가?
Up이에요.
아, 햇반이, 햇반이 천삼백 원인가
뭐 생각보다 비싸요.
아니, 마트에서는 분명 쌌던 것 같은데?
그렇거든요. 아, 비싸 이거. 정답 이천칠백 원.
이천칠백 원.
Up,
다행이다. 정답! 정답!
삼천삼백 원에다가
정답! 삼천오백 원.
up,
정답 사천 원.
up,
정답 사천오백 원.
안 먹고 만다, 안 먹고 말어.
up,
어, 뭐야?
너 얼마 있니 좀 아까?
안 해주지.
아니 진짜.
어, 밝아.
정답 사천이백 원.
에이.
up,
내가 오늘 사천오백 원 있는데.
<laughs> 진짜?
어, 정답 오천 원.
up.
뭐? 안 먹는다고, 안 먹는다고.
이거 뭐야, 이거 정체가 뭐야?
정답 오천오백 원. 정답 오천오백 원.
정답 오천오백 원.
정답.
아! 다음 거는 칫솔인데요. 이 칫솔은 원 플러스 원이라고 합니다. 정답 육백 원.
땡.
칫솔 하나 육백 원이라고요?
업.
Up이죠.
어, 당연하지. 어, 천사백 원.
오랄비예요.
아, 오랄비예요? 아, 이걸 못 봤네, 오랄비가.
네. Up, up,
정답 천구백 원.
up,
정답 이천백 원.
up,
에이. 정답 삼천오백 원.
그건 다운이야.
down. 네, 칫솔을 얼마에 사야 적당할까요?
정답 이천육백 원.
Up,
정답 이천칠백 원.
up.
아!
정답 이천구백 원.
정답.
<gasps>
엄마한테 순차가 좋은 것 같아요.
이번 거는 일회용 면도기입니다. 아, 딱 보니까 견적이 나오네.
음, 음.
정답 구백 원.
또 먼저 하는 거야?
Down.
아, 이러고 맞추면 되게 멋졌는데.
오, 다운이래, 니나.
아,
엄마는 한 천 원 정도 생각하고 있었거든. 정답! 아, 팔백 원?
Up.
뭐라고? <laughs> 설마 그 반절?
어머님, 어머님 감사히 받아먹겠습니다.
<laughs> 주서라, 주서라.
정답 팔백오십 원.
네, 정답입니다.
아, 어머님 감사합니다.
오, 리나, 근데 너 접근이 좋았어, 처음부터.
뭐 구백 원?
어. 이번 문제는 캔콜라 이백오십 밀리리터. 어머, 이거 이백오십 밀리리터밖에 안 돼요?
이백오십 밀리리터 코카콜라 캔입니다.
정답 천오백 원.
아, 벌써?
정답. 벌써? 천오백 원.
정답.
오, 엄마는 콜라를 돈 주고 사 먹어본 적이 없어.
이번에는 샤프입니다.
어, 제도 샤프인가요?
네, 맞아요.
네, 제도 샤프네요.
제도 샤프.
우리 어릴 때 이거 진짜 많이 썼는데. 정답 천 원.
정답 천 원.
엄마 어릴 때 천 원이었어, 엄마 중학교 때.
지금도 그냥 천 원으로 찍는 거예요?
네, 한번 찍어봤어요.
정답입니다.
아, 진짜? <laughs> 오.
말도 안 되잖아. 삼십 년 전에 천 원인데 뭐 지금도 천 원이야.
이제 마지막 문제.
네, 열다섯 번째.
이거는 엄마가, 예, 엄마가 유리할 것 같긴 해요.
와, 내가 편의점 자주 가서 난 내가 그냥 이길 줄 알았는데. 정답, 정답.
네.
삼천오백 원.
이거 생각보다 비싸던데.
네, 생각보다 비싸요.
음.
Up.
정답 사천 원.
정답 사천 원.
정답.
<laughs>
생각보다 비싸다며, 삼천오백 원에서.
와. 야.
아니에요.
엄마.
가성비 좋은 실속 구운오징어 사천 원.
어. 야, 마이맘 찍신 등급.
엄마가 획득한 전리품 같죠?
나 왜 이렇게 초라해?
마이린 거 다섯 가지. 리나, 너 콜라하고 라면하고 새우깡 오늘 간식으로 먹으면 딱 되겠다.
그래. 딱, 딱 좋네. 먹을 거.
어.
딱 좋아, 딱 좋아. 와, 이제 다음부터는 편의점에서 물건 살 때도 이렇게 가격 한 번씩 딱 보고 사야겠네요.
왜 한 번 더 하려고 이거?
어, 다음에는 마트에서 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 나 마트 가서 미리 공부해야지.
여러분, 어디서 물건을 사면 좋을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이제 엄마하고만 할 순 없잖아.
응.
다음에 어떤 사람하고 하면 좋을지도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